안녕하세요. 프로파일러 팀 주예진 조교입니다. 이제 내년 한 해 동안 이천이십칠 년 대비 편입을 위해서 스터디와 상담을 어떤 방식으로 운영하는지 정리해서 안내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방향부터 말씀드리자면 상반기는 해석 능력, 하반기는 문제풀이 능력에 초점을 둡니다. 그래서 상반기에는 직독직해와 에이비 트레이닝, 즉 주제 잡는 연습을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삼월과 사월에는 제도전생 대상 스터디를 운영하고 오월에는 신촌 현장 필수 독해 테스트 일 차, 유월과 칠월에는 노베이스 대상 스터디를 운영하고 팔월에는 신촌 현장 필수 독해 테스트 이 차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특히 오월과 팔월에 진행되는 현장 독해 테스트는 단순히 점수를 내는 목적이 아니라 학생분의 독해 실력을 실제로 점검하고 올바른 풀이 흐름을 체화시키는 과정입니다. 작년에도 이 테스트를 통해서 실력이 향상된 학생들이 많았고 따라서 올해도 같은 방식으로 밀도 있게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하반기로 갈수록 영어 문제에 대한 질의가 많아서 이때는 자유상담으로 열어두고자 합니다. 현장 상담은 시기별로 내용이 달라집니다. 초반에는 공부법과 복습법을 중심으로 상담이 진행되고 파이널로 갈수록 시험 리뷰와 테스트 기반 피드백이 추가됩니다. 무엇보다 학생분마다 현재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개개인에 맞춘 피드백을 드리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제 스터디를 각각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삼, 사월에 진행하는 제도전생 대상 스터디는 이미 문제풀이의 기본을 알고 있는 학생분들이 감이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하고 보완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운영 방식은 주 이 회 기출을 풀고 분석과 피드백을 진행합니다. 이 예시를 보시면 어떤 방식으로 피드백이 진행되는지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유월과 칠월에 진행되는 노베이스 대상 스터디입니다. 이 스터디는 여름에 시작했거나 영어의 감이 아직 잡히지 않았거나 공부 습관이 안정적이지 않은 그런 중하위권 학생분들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매일 플래너를 인증하며 루틴을 잡고 또 매주 프로파일러 수업 복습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특히 A 플러스 B를 읽고 푸는 연습을 집중적으로 하게 되는데 이 부분이 성적 향상에 가장 도움이 됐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월과 팔월에 진행되는 필수 독해 테스트 진행 방식도 간단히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지문을 제시하면 학생분이 제 앞에서 실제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학생분이 문제를 푸시는 동안 제가 학생분의 강점과 취약점을 바로 체크해서 피드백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제가 같은 지문을 어떻게 푸는지 시범을 보여드리면서 올바른 풀이법을 정리해드립니다. 내년 한 해 동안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학생분들의 편입 성공을 적극적으로 돕겠습니다. 함께 끝까지 가봅시다. 화이팅!